자, 십육 번. <clears throat> 조금 논란이 있을 수도 있는 문제입니다. 일단 보시면 왜냐, A, B, C에서 C가 가장 많이 굴절이 되고 A가 가장 조금 굴절이 됐어요. 그리고 A, B, C는 뭐 단색광이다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물리원 교육과정에서는 파장, 진동수가 클수록 굴절률이 크다라는 얘기를 배우진 않습니다. 그렇죠? 진동수가 클수록 굴절률이 크다는 얘기를 배우진 않아요. 하지만 A, B, C의 형태를 봤을 때 적어도 경향성이 한쪽으로 갈 것이다 라는 예상은 합니다. 그래서 A 같은 경우는 실제 광전자 방출이 안 됐고 B는 광전자 방출이 됐다는 얘기는 진동수가 A가 B보다 뭐하다? 그쵸? A가 B보다 진동수가 작다 라는 얘기예요. 그럼 더 많이 꺾인 C는 진동수가 제일 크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. 네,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기역. 그래서 기역은 동그라미다. 자, 진동수가 C가 더 크기 때문에 B에서 광전 효과가 일어났다면 C에선 당연히 일어나겠죠. 맞고요. 니은 파장은 A가 B보다 길다. B가 진동수가 크기 때문에 파장은 같은 매질에선 진동수와 반비례하죠. 그래서 파장은 A가 길다. 잘 맞네요. 디귿 금속판의 문턱 진동수는 C의 진동수보다 크다. 자, 문턱이 높으면 못 넘어가죠. 광전 효과가 안 일어납니다. 그럼 문턱 진동수가 C의 진동수보다 크다는 얘기는 광전 효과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틀리네요. 정답 삼 번입니다.